삼촌이 왔어요!
오늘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어요.
성훈이도 왔다. 형아야, 안녕.
바로 치순이와 콩이의 집사와 꼬마 집사가 방문했습니다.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어서와. 성원아 안녕.
성훈이 안녕.
<laughs>
수리 경기하고. 처음 뵙는 거니까.
응? 응, 수리가 그랬는데 별로 안 무서워하는 것 같아. 숨지 않아.
야,
수리.
<laughs>
성원아, 먼저 가.
아, 얘 안 물어, 안 물어. 절대 안 물어.
이렇게 슬슬.
우리 애들은 착해. 2층. 치순이랑 콩이 빼고는 안 물어.
응?
왜 콩이는 착한데?
콩이는 처음에 만났을 때는 다
하악질해? 원래 처음에 만나면은 하악질해, 다들. 왜 좀 무섭게 생겼어? <laughs> 좀 무섭게 생기긴 했지.
이렇게 냄새 맡으라 그래, 이렇게.
아니, 귀엽게 생겼는데?
응, 손가락 냄새.
손가락 해서 냄새 맡으라 그래. 이게 더 얼굴 더
수리야, 이름이 수리야, 수리.
수리부엉이 닮아가지고.
수리야 불러보면서.
수리야. 해봐.
소리야.
수리야. 얘기?
낯설어? <laughs>
<laughs> 부끄러워.
<laughs>
걱정이구나.
<laughs>
옛날에 근데 이건 뭐야, 서원아?
아이, 노을.
저희 부부가 6개월간 장기여행을 할 때 동생이 노을이와 수리를 임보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저희가 치순이와 콩이를 임보하고 있어요.
노을, 어이, 좋아, 기분 좋아.
노을이도 동생의 손길을 기억하는지 기분이 좋아 보이죠? 환해졌지.
외할머니네.
전에는 정글이었어 진짜. 정글 약간 어두침침했거든?
여기가
음.
그리고 여기 벌레가 엄청 많았어.
우리 엄마의, 내 엄마의 엄마.
저 밑에 달팽이, 민달팽이, 쥐며느리 막 귀뚜라미
음.
할머니.
엄청 많았거든?
나의 할머니.
근데 지금 이거 딱 걷어내고 나니까 다 없어졌어.
이름이 뭐지?
그 와중에 뒷마당 청소한 것도 깨알 자랑해줍니다.
아, 맞다. 치순이 먼저 한번 보아, 성원아.
그래, 치순이 보러 갈까?
치순이.
2층에 있어.
치순이 보세요.
같이 보러 가자.
그 치순이가 그 격리한 이유가 싸워요.
와.
나가면 싸워요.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어? 누구야? 쟤 누구야?
잠깐 들어와 볼래?
탈출 못하게 잘해야 돼.
탈출 못하게. 못하게.
오랜만에 본다, 그지?
들어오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치순이와 콩이가 집을 떠나온 지 한 달 반 정도가 됐어요. 서원이가 치순이와 콩이가 보고 싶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사진도 잘 찍네, 성원이. 서원이도 오랜만에 만나서 이 순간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싶은가 봐요. 아, 뭐야.
이 봐봐.
왜?
뭐 이지는
응?
그만. 야, 서원아, 이거 봐라. 안녕, 서원아, 난 <laughs> 아, 그만하자. 아,
치순이가 반가워서 인사한다고 이 사람 저 사람 핥고 다니니 혀가 다 닳겠어요.
이거 있어요.
와, 서원이 SuriNoel 채널 봐? 어? 우와, 진짜 고마워. 우리 구독자구나. 치순이랑 콩이랑 출연해서 그런지 조카도 우리 SuriNoel 채널을 자주 보고 좋아한다고 하네요.
근데 이거 그만해.
<laughs> 그게 너 그루밍 해주는 거야. 털 골라주는 거야, 박시영.
그래요?
<laughs>
저 털, 아, 아파.
까끌까끌하지.
네.
<laughs> 너도 핥아줄 거야?
네.
치순이? <laughs> 아, <laughs> 왜 오랜만에 뽀뽀를 거부해?
<laughs> 서원이 왜 도망가?
그럼 난 할래.
서원아 왜 도망가?
해줘. 아, 아파.
뭐 뽀뽀할 거야?
머리 그루밍도 해줬잖아 옛날에.
이렇게 잡으지.
콩이.
콩이.
서원이도 콩이는 잘 못 만져.
응. 그래?
응.
콩이 엄청
왜요?
콩이가 하악질을 하잖아. 치순이는 하악질하는 걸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거든.
어,
근데 콩이는 하악질 하잖아.
어, 응.
네, 하악질 하고 나서 무서운지 그 다음부터는 잘 안 덤비.
아, 그래?
<laughs>
콩이가 되게 착한데.
난 괜찮은데.
어, 맞아.
응. 콩이가 처음에만 그러지 친해지면은 너무 애교적인데.
엄청 편이지.
응.
하라는 거예요?
치순이는 그냥 강아지야, 강아지.
개.
<laughs>
개냥이, 개냥이.
바쁘다 바빠.
아, 또 그루밍하러.
사람 많으니까 치순이가 되게 기분이 좋은가 봐.
응.
개냥이.
사람을 진짜 좋아해.
응, 맞아.
그만해. 콩아.
야, 궁금한가 봐, 집이. 여기 <laughs> 고양이처럼 여기저기 탐색하러 다니네.
탐색하고 있어.
여기 화장실.
성원이 태명이 치담이 치담이.
아, 그게 뭐야?
치순이 닮으라.
아, 진짜? <laughs> 엄청 까불인데 치순이는.
응.
성원아, 가자.
소개.
콩이는 나가는 거에 관심 없는데 치순이는 많이 관심 있어요.
고양이들과 인사도 끝났으니 꼬마 집사들끼리도 놀아야겠죠?
형아가 너 기다리려고 게임하고 있었거든?
도너츠 먹고 싶었나 봐요.
꼬마 집사들도 신나게 놀아서 그런지 배고픈가 봐요. 잠시 간식 타임을 가집니다.
하나 더 있어.
아이들의 옆을 떠나지 않는 수리는 꼬마 집사들이 좋은가 봅니다. 한눈에 볼 수 있는 높은 곳에 올라가서 꼬마 집사들이 잘 노는지 관찰하고 있네요. 아직도 공동 육아는 진행 중인가 봅니다. 이제는 가야 할 시간, 치순이와 콩이에게 인사하러 가네요.
빰빰빰빰.
당분간 이별이라서 아쉬워서 그런지 조카가 좀 더 놀아주고 싶은가 봐요.
이번엔 안 보겠지? 하야 하야 하야. 안녕.
치순이처럼 사람을 좋아하는 시영이는 삼촌과 <laughs> 헤어지기가 싫은가 봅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오실 거야. 그리고 나중에 한 사실인데 꼬마 집사들끼리 재밌게 놀았는지 서원이가 집에 안 가고 싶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히 가세요.
어, 안녕.
잘 가, 안녕.
시영이야.
잘 가, 조심히 가. 오늘 반가운 손님이 찾아와서 고양이들과 집사들이 기분 좋은 하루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 영상까지 웅냥.